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인천재능대학교 항공운항서비스과 핑크레이디조 캡스톤 디자인 작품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아빠, 오랜만에 여행 가는데 혹시 칵테일 드실래요?
음. 나는 좀 피곤해서 그러니까 칵테일보다는 술이 안 들어가면 좋겠는데?
안녕하십니까, 손님. 어떤 음료 주문하시겠습니까?
뭐 좋은 게 있나?
혹시 알코올이 들어가지 않는 칵테일도 있나요?
네, 저희 재능항공만의 알코올이 들어가지 않는 목테일인 골든파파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골든파파는 딸기와 파인애플이 많이 들어가 비타민C가 충분하여 피곤하신 아버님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거 좋겠다. 음.
그러면 아빠는 목테일인 골든파파를 준비해 주시고 혹시 알코올이 들어간 칵테일 중 추천해주고 싶을 음료가 있을까요?
네, 저희 재능항공의 특별한 칵테일인 마법의 연금술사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마법의 연금술사는 알코올의 도수가 낮아 여성분들이 많이 찾으십니다. 그리고 청춘들의 근심과 걱정을 덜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거 좋네요. 저는 그럼 마법의 연금술사 한 잔 부탁해요.
네, 알겠습니다. 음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좀 맛있겠다, 그지?
네.
음.
칵테일 마법의 연금술사 제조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잔을 준비해줍니다. 그 후 얼음을 잔에 가득 채워줍니다. 얼음을 잔에 가득 채워준 후 쉐이커에 얼음을 채워줍니다. 얼음을 채워준 후 지거를 사용해서 블루큐라소 1.5온즈, 라임즙 1.5온즈, 보드카 1온즈, 그레나딘 시럽 1온즈를 넣습니다. 이렇게 다 넣어준 후 뚜껑을 닫고 shaking을 해줍니다. shaking을 다 해준 후 뚜껑을 열고 잔에 따라줍니다.
이렇게 완성을 마친 칵테일을 잔에 따라준 후 레몬, 칵테일 픽으로 레몬에 체리를 꽂아주고 그 후 식용꽃으로 칵테일을 완성시켜줍니다. 목테일 골든파파 제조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잔을 준비해주세요. 쉐이커를 이용할 건데 쉐이커 안에 얼음을 먼저 넣겠습니다. 얼음을 넣은 후 믹서기에 딸기와 파인애플을 넣어 충분히 갈아줍니다. 갈은 내용물을 쉐이커에 넣어줍니다. 쉐이커에 넣은 후 파인애플 주스 1온즈, 코코넛 밀크 1온즈, 그레나딘 시럽 1온즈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다 넣어준 후 쉐이커와 뚜껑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믹서기를 갈은 내용물이기 때문에 쉐이커를 충분히 흔들어줍니다. shaking을 충분히 해준 후 뚜껑을 열어서 내용물만 잔에 넣어줍니다. shaking을 한 후 내용물 위에 우유 거품을 올려줍니다. 우유 거품을 올려준 후 건과일 가루로 가니쉬를 해줍니다. 건과일 가루로 가니쉬를 하고 식용꽃으로도 가니쉬를 해줍니다. 건과일 가루랑 식용꽃으로 가니쉬를 하면 목테일 골든파파 완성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문하신 목테일 골든파파
아, 목테일 나왔다. 어, 내 건가? 어, 이거 맛있겠다, 야. 아유,
칵테일 마법의 연금술사 서비스해드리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참 맛있게 생겼다. 색깔도 이쁜데, 아주.
제 것도 정말 색깔도 신비하고 알코올맛도 나면서 정말 신비한 묘약 같아요.
어, 그래. 어이, 우리 고마워, 딸내미. 음, 아, 진짜 맛있다.
저희 다음에 또 재능항공을 이용해요.
그럼 이렇게 맛있는 칵테일 주는데 물론이지. 우리 재능하고 또 이용하자.
당근이에요.
어, 고마워, 딸내미.
지금까지 핑크레이디조의 캡스톤 디자인 작품 설명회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셨나요?
네!
네.
아, 그런데 종민 씨, 혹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뭔가요?
혹시라도 저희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인천재능대학교 항공운항서비스과 재능인들에게 언제나 편한 마음으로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천재능대학교 항공운항서비스과에서 후배님들을 기다리겠습니다. 모두 안녕!